내려간 것 같은데?
가.
아하. 시작.
쏘자. 간다.
왼쪽층에 한 명. 창문층에 하나 더.
열렸, 왜 안 열려?
잘못 쌌네.
아, 한 발 나무 맞았나 보다. 안에 살짝 봐봐.
터렛은 꺼져 있어.
창문층 둘.
나 붙는다. 건차로.
하나에 둘.
그대로 쭉 열 개 일자로.
하나 또 하나 하나. 킵.
열렸다.
나이스.
여기.
안에 돌인데? 진입해봐. 완전히 들어가진 마. 사다리 있어야 될 텐데.
스테이블 무너지기 시작한다. 스테이블 무너지기 시작한다.
나 사다리 안 들어왔는, 어, 안 들고 나왔는데. 사다리 있는 사람?
없어 없어. 내가 들고 갔다 올게.
해봐.
네.
오케이.
안에 한번 들어가서 살짝 봐봐.
아하.
포 날라오는데?
또 쏜다.
어.
셔터 있어 여기.
어디에?
왼쪽에 셔터 조, 오른쪽에 셔터 있거든? 조심해야 돼.
어, 확인.
옥상층 먹을 수 있어?
옥상 층은
나오지 말아봐.
아,
나오지 말아봐. 들어가봐. 아, 이거 왜 안 열리? 체력 몇이야 한번 봐봐.
체력 지금 위에 거
이십사, 여기 이십사. 토대 이십사, 토대 이십사.
이십사. 비켜. 비켜 비켜 비켜. 비켜. 세게 열고 나, 나도 진입할게. 그 슈플층 조심해봐.
슈퍼충을 먹을까 그냥?
아, 슈플층을 먹을 수 있으면 아예 먹어줘. 사다리로.
아, 사다리 먹을게.
제가 지금 갔다 올게요.
어, 이거 그냥 여기로 쭉 밀어야 되겠는데?
오케이.
포랑 다 뿌려드릴게요.
음, 들어와서.
왜냐면 뒤에. 아, 안 돼. 먹으세요.
어디?
옥상에서 포 쏜 거 같은데? 슈, 슈팅층에서.
바로 뒤에. 어.
아, 다운.
미리엘은 바로 뒤였어요. 그 포랑만 들 먹으세요. 제 거 뿌릴게요.
어씨.
어디서 쏜 거야?
안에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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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슈팅 플레이 있었어.
옥상에서 옥상에.
잡았어.
슈팅풀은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.
어. 입구로 못 들어.
창문층, 창문층 둘.
그냥 밀어야 돼요. 포 좀 모자랄 것 같은데? 그냥 밀게. <clears throat> 가능하면은 이거 사다리 타고 올라가서 저 포 시체를 먹어봐.
내 위에 먹을게. 오케이.
창문층 애들 전부 다 지금 슈팅풀로 내려간 것 같거든?
음.
뭐야? 내 에케 어디가?
제가 이렇게 드셨어요?
오른쪽에 안 먹었어. 들고 오다가 죽으셨잖아요.
그죠?
찾아봐. 못 찾았.
슈팅 플로어 컷.
어. 아, 빨리 해줘야 되는데. 먹으러 온 거 같거든?
아, 찾았다. 응? 확인, 확인. 찾았어, 찾았어.
오케이.
뭐야, 어디야? 확인. 이거 창문층 안에 많고.
나오는 거 하나 컷!
아씨, 나 다운. 나 다운.
해철이님 컷.
다운이라고? 어디에?
메인 방.
메인? 아, 메인이라고 하면 어떻게 알아?
메인 메인방이 오픈됐다는 소리 아니에요?
여기는 거기고 저기를 뚫은 다음에 문으로 뚫는 게 베스트야.
내 거 템 빨렸다.
오케이.
나, 나 여기 완전 들어왔거든?
어, 홀딩 해봐.
오케이.
근데 뭐, 뭐 때문에 포가 모자란 거예요?
그 메인으로 갈 거야. 포 모자랄지는 모르겠어.
아,
죽으면 죽었다고 어, 어? 얘기를 해줘.
죽진 않았어.
아, 우리 팀 포 맞고 죽었어.
누나.
아이고, 포 쏠 때는 그쪽으로 가면 안 돼요.
응, 응. 내가 실수했어.
괜찮아, 얼른 얼른 해 가요.
이러면 나 진입 못해. 잠깐 퍼져.
네.
내가 실수했어.
입구는 뚫었거든 지금.
앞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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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 사람!
그럴 것 같아.
잡아주셔야 돼요, 잡아주셔야 돼요.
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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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?
미리엘님이. 일 층, 일 층.
아, 이거 내가 못 잡지. 기다려봐요. 포 넣을 거예요.
아, 넣으세요, 넣으세요.
다운.
지금 넣으세요.
나 또 다운. 또
바로 나 계속 포 쏘던데.
지켜만 줘. 나 지금 다 빨았어, 템.
음. 나 킵한다.
음.
창문 창문층에
포대, 포대랑 총 어딨어? 일단 빠질게요, 다시 글로.
천천히 해봐, 천천히.
나.
붙어도 돼? 주희야?
네.
오케이.
아, 포대 먹었구나. 총을 못 먹었다. 됐죠?
<coughs> 사다리 챙기시고.
저 그럼 부탄.
아, 나 다운.
아니, 그러니까 근데 슈팅 플레이스 쏘는 건 제가 어떻게 할, 할 수가 없거든요, 이거.
어, 맞아. 너가 할 수 없는 게 부다.
몇 발 있어? 아, 그냥 슈플증 열어줄게.
오케이.
네.
나이스.
보이지 이제?
네.
나 내 거 무기 안 먹었죠? 혹시?
네, 무기 못 먹었어요. 떨어진 거. 확인 안 돼서.
천천히 진입 좀 다시 해줄래?
뭐 던진다, 저거.
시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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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폭.
무기가 없는데? 내 거?
위에, 위에 사람 있다.
미리엘, 미리엘 줄게, 내 거. 이거 줄게.
위에 사람 있다고 말했어요. 그림자.
미리엘, 자.
야, 밖에, 밖에 잡아줘! 아이고, 장전하고 있어가지고 못 쐈다.
잡았어.
아무데 바로 나.
어디 있는데?
딴 거 아니야?
게, 계속 얘기를 해줘.
안 보여 지금.
그, 그거 잡은 거면 끝.
아, 나 다운.
슈플, 슈플, 슈플. 죽이 되든 밥이 되든 계속 그냥 가주셔야 돼.
응? 제 피 일이거든요. 안에 있는 사람. 그거 먹으세요, 빨리.
총이 없어.
총?
총 자꾸 어디가?
형 저거 저쪽에 이쪽 제가 쏘는 방향으로 밀면 될 것 같은데 사다리 타고.
총 바닥에 떨어져.
어. 총이 없어 또.
조심하시고.
포 있는 사람.
총, 저요.
포 다 줘요.
포, 포는 없, 아, 포 여기.
나이스.
안에 컷?
내부 정리 슬슬 해봐요.
계속, 계속 정리 좀 해줘. 내부 좀.
음.
뭐뭐 했어?
나한테 와봐. 다시.
아우 아파.
여기. 사다리 세 개. 아, 나 무기가 포대 또 어디 갔냐?
<laughs>
미치겠네.
나오지 마.
포대 저한테 있어요. 포대는 제가 먹었거든요.
저한테 줄래요?
저 지금 안에 들어와서 잠깐만요. 나가기가 너무 애매한데.
아니 무기가 없으니까 미치겠네. 잼베야 올라가줘.
왜 안 맞아?
아우 씨. 내 거 먹어. 내 거 먹어.
똑같은 거에 죽으니까 미치겠는 거지.
하나 더 다운. 다 다운, 다 다운, 내부 다 다운.
나이스.
무기가 없어. 아, 아. 나 그냥 무기 들고 갈게. 계속 붙어
어,
아, 쏘리, 쏘리.
빨리.
아, 미안해요. 아, 분명 미안해.
잼베 형 다운이야?
예, 내가, 내가, 내가 미안해요.
쐈어. 나를 쐈어.
아.
아,
다운이냐고.
음, 아니 아니 살려 다운인데 살려줄 거야?
다운이에요, 다운이에요.
아니 못 살려.
킬 칠까?
어.
아, 킬 치고 빨리 살아나는 게 나아요.
아, 방금 미안해요. 밖에, 밖에 나가면
아니야, 추희야.
일로 와봐. 이번에 이거 사다리로 먹어줘야 돼. 여기 총알까지. <clears throat>
나 근데 옷이 어디 갔냐 또.
빨렸을 거야.
옷 저한테 다 있어요. 저 지금 다, 다 여기, 여기, 여기.
오케이 오케이.
이쪽으로 와가지고, 여기, 여기.
땜질 했는데?
이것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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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총도, 총도, 총도
어디요?
안쪽에.
드시고, 총알도 드시고.
총은 있어.
이거 그냥 저 아, 안쪽까지 먹어줘봐.
총 드셨어요?
캠프 하나 뛰어다닌다.
내가 포를
미리에 포대 여기 떨굴게.
어. 자, 내 안쪽에 포 넣어줄 테니까 그냥 들어가. 사다리 받고.
네. 고. 아.
뭔데 씨.
위에 위에.
아이 깜짝이야 씨.
아, 저기 있는 게 보이는데 쏠 수가 없네.
다운.
슈불증이 계속 나오거든.
이렇게 넣어놓고.
그리고 잼베 형이 그냥 엠투 쏴.
올라가서
어. 아, 나왔다, 씨.
잠깐만.
야, 포 이제 일곱 발 남았다. 거기로 그냥 들어가 줄래, 주희야?
기다려봐. 들어, 들어갈게 들어갈게 들어갈게.
어.
네.
한 대 맞췄는데 다운인지 안 다운인지 모르겠어. 미리엘 바로 위층인 것 같아. 위층.
음, 위층에 있어.
헬기 뭐야? 헬기 누구야?
야, 우리 팀 다 빨았어?
생일 누구야?
헬기 우리 아니지.
야, 일단 메인까지는 열어놨거든? 이거 진입해서 봐줘야 돼, 이제.
나도 들어갈까?
여기 시팅불 내 거야.
어,
별로.
아씨.
들어와줘. 이거 침대 좀 빨리 다 뿌개줘야 돼.
침대 끝이에요?
아니, 침낭도 부셔야죠.
어디야 침대 지금?
삼 층, 삼 층. 오케이. 이제부터 바깥에 보면 되거든?
우리 우리 포야?
어, 내 포야. 라스트 포다, 이거. 아, 근데 고속인데. 우리 씨포 한 장 있던 거 어디 있어?
내가 들고 올게.
우리야?
잡았어?
나 아니야 나 아니야. 나이스.
아이씨, 나 다운.
한 건차 권한 초, 초기화할게. 이거 그대로 그냥 살려줘.
횃불라. 횃불라.
음.
일 층으로 갈게.
어.
아. <clears throat>
어디서 미리엘?
나 여기 있어, 여기.
여기 일 층, 나 일 층.
어.
오케이.
이거 받아봐, 일단.
뭐야 이거?
총. 건차 잠군다.
네.
사다리.
아, 이거 포 뭐야? 계속 연다. 포 준, 포 준 거 아니야?
포 안,
포도 줬는데?
포 알.
어, 포알.
포.
포 알 안 받았는데? 포 알 없어.
나 아닌데요? 나 아니에요, 미래에.
같이 던졌는데 나?
포알이 없는데?
그럼 바닥에 봐봐요, 다시.
뭐야? 씨.
그거 우리야. 그 이제 그거야. 이거 건차 우리 거라.
아, 건차 먹어요, 건차 먹어요. 휴전 좀 해달라는데?
이미 건차
아, 쥐지.
여기 있네.
다 땄는데?
지?
미리엘, 미리엘.
그지? 응.
자, 포.
어, 줘, 줘, 줘.
지지치면 모든 게 이겼는데.
씨포는?
슈퍼도 같이 던졌는데 안 돼.
씨포도 좀 찾아봐.
아니 나도 지...
이거 저희 삼작 들고 왔어요. 여기 유황이랑 유황이랑 여기 화약 많은데 그냥 비벼 오죠? 오른쪽에 봐봐요.
어디에? 유황 화약이 많다고?
유황화에 몇 박스인데.
여기 여기 건차 건차 상자 오른쪽 위에 미리엘로 와봐요.
이제 이제 아 지지 떴잖아.
여기 여기.
지지 떴잖아.
어, 지지 떴네.
어.
아, 지지.
아.
고생했습니다
<laughs>
고생하셨습니다.
여러분들. 고생했어요.
고생하셨습니다.
고생했어요.
그 뭐냐, 유리님이 고, 그 폭 맞고 죽었거든? 포 맞고?
맞아.
그 열린 그 거기에다 그냥 고속 날렸단 말이야. 한 번에 킬 로그 세 개 뜨더라. 그리고 나서 침대방 열리고 리젠 된 거 바로 다 죽이고 끝남.
좋았네. 고!
여기까지만. 아, 어, 어.
한 번 더. <laughs>
야, 야, 빡치이.